우리 회사엔 저희 일을 봐주시는 사십구 세 형이 있습니다.
말도 안 듣네 한평생 저 자식 밥그릇에 청춘 걸고 새끼들 사진 보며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털고 일어나 이러다 쓰러지면 어쩌나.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 마. 위에서 짓눌러도 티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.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 젠장. 그래도 참고 있네. 맨날 아무것도 모른 채 내 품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. 힘들어도 간다. 여보 얘들아 얘들아 아빠 출근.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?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. 이제 나와 같이 가요.
이거 눌러서? 오케이, 오케이. 자.
아, 첫 방에 걸렸어야 되는데.
아, 이렇게, 아, 시계 방향으로 가는 거야. 내 게임 룰에서는 무조건.
아, 진짜요? 아,
아, 이거 보여줘야죠.
진짜?
어.
아, 잘하네, 이 친구. 이 친구 잘하네. 어우, 안 보고 하네.
여러 번 누른다, 여러 번.
야, 연수네, 연수.
연수 무조건이지.
아.
<laughs>
어, 살았어.
오! 어, 쫄, 쫄리는데? 야, 오, 쫄리는데?
어.
오. 이렇게 안 걸릴 수가 있냐?
아니지, 아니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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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너무하네. 이거 아까 내가 찍은 거거든? 아, 진짜.
어? 아, 또, 또 이사님 때문에 또 삐 처리해야 되네, 또.
어. 아.
아, 이거 짜증나네, 이거.
아니, 보여주면 하셔야죠.
아, 보여줘야지.
아.
연수네, 연수네, 연수네.
아, 이십 퍼센트.
또 나야.
나는 끝났어. 내가 연수가 안 걸린 걸 못 봤거든, 지금까지.
아, 연수야.
네.
이십오 퍼센트!
지금 네 개, 네 개 남았어.
손 떨네, 손 떨어.
나, 나까지야?
어.
나까지 못 쓰는 거야?
Yes!
아! 이게 뭐야 이거?
야, 삼분의 일!
삼분의 일! 어, 이거 마지막까지 이거. 아.
이분의 일!
야, 뭐야, 야.
이분의 일! 이분의 일!
야, 나 뭐야, 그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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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하나밖에 안 남았. 아니, 아니, 아니.
두 개 남았어.
이분의 일!
과연?
누르세요.
너무하는 거 아니야, 이거?
에러 있으니까 눌러보세요.
아. 그쵸, 고장난 걸 수 있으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그럼 다시
너, 에휴.
이게 똥꼬쪽에 누르면은 이게, 이게 나오더라고. 그래서 내가 거기 계속 안 눌렀어.
그렇죠.
가슴이 아파 무거운 아빠의 얼굴 혹시 내일도 회사에 가기 싫으실까.
자, 아, 아니, 자.
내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아빠.